핫걸템 아니고 핫그랜마템. 시장 뷰티.
없어요.
엄청 진한 엄마 화장품 냄새. 음, 올리브영을 갑시다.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눔시키입니다. 오늘은 시장 화장품들로 풀 메이크업 하기. 시장에 가면 꼭 있는 종합 화장품 매장 있잖아요. 지나가면서 많이 봤지만 도대체 어떤 제품들을 파는지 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지금 시장 뷰티템들로 풀 메이크업 한 상태입니다. 예쁜가요? 거기서 파는 화장품들은 대체 어떤 제품들인지 지금 리뷰 시작합니다. 제가 간 곳은 수유시장 종합상가몰에서 촬영 허가를 받고 진행했습니다. 어디 브랜드 거지?
그 맛에 바르는 거야.
음.
진짜
파운데이션 있을까요?
파운데이션?
네.
잠깐만. 이십일 호 쓰시면 되죠?
네. 자, 우선 파운데이션부터 무료 엠디 추천 픽입니다. 로제 블러썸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이만 사천 원. 파운데이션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이거 주시더라고요. 시장에서 핫한 템인가봐요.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과연 어떤 제품일지? 패키지 헤어스프레이 제조업자 코스맥스. 완전 되직한 크리미하게 잘 발리네요, 생각보다. 색은 핑크 베이스, 그냥 적당히 화사한 딱 이십일 호 색깔이에요. 피부 표현 예쁜데요? 생각보다? 되게 촉촉해 보이게 적당히 모공 커버도 잘 되고 피부결이 매끈해 보이게 해줍니다. 되게 얇게 올라가네요. 괜히 엠디 추천 픽이 아니에요. 반대쪽도. 아, 근데 너무 많이 터치하니까 좀 모공 끼고 뜨는 게 있네요. 자꾸 터치하니까 이렇게 떠요. 아무리 수습하려고 해도 코가 자꾸 뜬다. 어머 세상에. 안돼, 뜨지마. 아, 지금 어떻게든 수습을 해서 얇게 한 겹 깔았습니다. 어, 근데 괜찮지 않나요? 생각보다? 색깔도 적당히 화사하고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만 사천 원 주고 사기에는 올리브영을 갑시다. 음? 자, 이제 아이섀도우로 넘어가 볼게요. 음, 네, 안 꺼내줘서.
진짜 어떤 거 이거?
네, 요걸로.
이거? 이거?
네.
이거?
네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프로랑스 십육 호 팝핑크 샤이닝 오천 원입니다. 이름이 아주 유니크한 게 시장에서 핫한 컬러래요. 어, 쉬머한 인디 핑크네요. 웜 톤인 할머니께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와, 근데 비빌수록 점점 은갈치가 되는데요? 세상에. 음. 아, 이게 마찰이 있을수록 점점 펄이 생기네요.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해서 눈에 바르면 이런 느낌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저는 은갈치랑 핑크랑 이렇게 공존하는 제품은 처음 봐요. 안 그래도 튀어나온 눈두덩이가 더 튀어나와 보여요. 음, 이것이 바로 단점 부각 메이크업? 펄이 좀 날려요. 밀착력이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브러쉬로 바르면 절대 안 발리는 그런 텍스처입니다. 요거는 우리 봄웜톤인 외할머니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속눈썹도 집어왔어요. 음, 속눈썹도 하나 사보겠습니다. 요렇게. 케이마 다크니스 속눈썹 오천 원에 네 개예요. 궁금해서 사왔습니다. 어우, 먼지가, 음? 먼지 토핑? 촘촘하면서 겁나 빳빳함? 뭐가 약간 부채꼴인데 일단 붙여보겠습니다. 뷰러 좀 하고 붙이면 이런 느낌? <laughs> 속눈썹 뭐해도 본드가 좀 덕지덕지 붙어있어서 붙이기가 어렵네요. 어머 어머, 왜 이래 왜 이래. 핫걸템 아니고 핫그랜마템. 일단 눈은 두 배가 됐는데 눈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저는 이렇게 빳빳한 속눈썹 처음 붙여봐요. 스모키 메이크업 할 때 붙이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눈이 너무 불편해요. 어. 그 다음은 블러셔입니다. 혹시 요것도 하나 주실 수 있나요? 요 블러셔 같은데.
지금 잘 안 나오는 제품이라 이 제품이 색깔이 없을 것 같은데.
네네네. 비슷한 색으로 주실 수 있나요?
응, 그, 응, 글쎄 비슷한 색깔 지금 보는 거예요. 그 색깔이면 되려나?
아, 네네. 이걸로 주세요.
응, 그죠? 응, 이거.
베베코 러블리 드림 블러셔 만 원. 진주 성분이 들어가서 겁나게 반짝거린대요. 일단 패키지가 어. 와! 무려 브러쉬도 줌! 요것도 쉬머한 로즈 핑크 컬러입니다. 펄이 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 가루날림 상당스 볼에 오, 발색이 오, wait a minute. 잠깐만. 브러쉬가 문제인 건지 조금 뭉쳐요. 블렌딩도 잘 안 되고. 일단 최대한 블렌딩을 했는데 음, 음, 별로 안 예뻐요. 아, 요거는 제 화장대에 들어가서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쿠팡에 블러셔가 오천 원짜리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속눈썹 때문에 제 얼굴 볼 때마다 정말 대박임. 어, 떼고 싶다. 음, 어쨌든 처음에 제가 고른 다른 블러셔가 있었는데 그게 재고가 단종돼서 엠디분께서 요걸로 주셨거든요. 왜 이걸 주셨죠? 요거는 우리 외할머니도 좀 싫어하실 것 같아서 제 화장대에 고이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립으로 립은 두 가지를 샀어요. 요것도 하나 사볼까?
반전 립스틱이었나? 예전에 유명했다고 하는? 자, 초록색 립인데 진짜 반전이 될지. 이거는 진짜 시장에서만 볼 수 있는 템이라서. 에?
없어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냥 립밤인가봐요. 세상에. 아무 색도 없음. 그냥 손등만 촉촉해짐. 분명 엠디분께서 반전 립스틱이라고 했거든요. 이게 초록색으로 보여도 핑크색으로 나온다고? 근데 아무것도 없는 것도 진짜 반전이네요. 자, 그리고 요 틴틴 립스틱은 어떨지. 틴틴 리필 립스틱 육십이 호. 아, 요건 발색력이 아주 약간 모브빛이 있는 핑크? 그리고 되게 촉촉한, 이거 요거를 바르고 요거 위에다가 이 립밤으로 촉촉함을 더해주겠습니다. 어우, 그 화장품 냄새가 정말 대박이거든요. 엄청 진한 엄마 화장품 냄새예요. 입에서 이 코로 엄청 진하게 찌르고 있어요. 그리고 텍스처도 굉장히 무겁고 찐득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반전 립스틱으로 향이 너무 세고 너무 찐득거려요. 요즘 스타일은 확실히 아니긴 합니다. 점점 꽃분홍이 되어가고 있어. 바르니까 점점 채도가 올라와요. 이것도 신기하네. 마지막으로 굉장히 럭셔리해 보여서 집어온 매니큐어입니다. 어, 근데 이거 매니큐어 맞아요? 이거 거의 뭐 미술용 거시기. 어우, 냄새 진짜 진하다. 손에 올리면 이런 느낌? 평소에 맞는 매니큐어 냄새 한 세 배? 이렇게 반짝이를 좀 디자인하면서 이거 나름 이쁜 것 같기도 하지 않나요? 여름 축제 이런 데 갈 때 손에 포인트 주는 용도로. 자, 이쪽 손에만 바를게요. 지우기 귀찮으니까. 요것도 이제 할머니들 인기템으로 한번 발라봤습니다. 화장하면서 느낀 건데 핫그랜마템의 특징은 진한 색조감, 냄새, 화장할 땐 제대로 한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뷰티템들로 풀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엠디분께서 코로나 때문에 사정이 어려워져서 화장품 재고를 많이 둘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경기가 안 좋아갖고 화장들 안 했잖아요, 원래가.
네. 아, 그렇구나.
코로나 때문에.
더 다양한 색조를 구하지 못해 아쉬웠습니다. 화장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마음도 아팠고요. 하루빨리 치유가 됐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고요. 결론은 굳이 비집고 들어가서 하긴 그렇지만 나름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시장 뷰티 한번 구경 가보세요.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눈 너무 찝찝해서 뗄게요. 아, 세상에. 이거 이렇게 빳빳한 속눈썹은 처음이야. 어, 살겠다.